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세입니다. 자, 오늘은 자막에 보이시죠? 테네시 월츠입니다. 스펠링이 좀 틀렸네요. NESSE인데 이 노래는 Patti Page 노래 여러분 다 아시죠? 제가 초창기에 Patti Page 노래 중에 I Went to Your Wedding 52년도 발표한 곡과 54년도 발표한 Changing Partners 다 올려드렸는데요. 이 곡이 빠졌군요. <laughs> 그래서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제 수업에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꼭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이 노래로 주말을 한번 왈츠를 쳐보실까요, 여러분? <laughs> 왈츠는 꼭 둘이 해야 되죠, 남녀가. 저도 좀 배웠는데 쉽지는 않죠. <laughs> Patti Page 하면 정말 따뜻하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아주 왈츠곡과 딱 어울리는 목소리 같아요. 예, 가사도 너무 좀 슬프죠? 친구를 잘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먼저 자막으로 하는, 영상으로 하는 노래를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짧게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when an old friend I happened to see. I introduced her to my loved one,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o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제가 끝에는 하모니처럼 테니스 월츠라고 위로했죠. 지금 이럴 때는 집에서라도 여러분 왈츠의 리듬감 있게 한번 몸을 움직여 보시고 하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간주가 좀 길어요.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네, 여러분 왈츠는 4분의 3박자인 건 기본으로 아시죠? 네, 그런데 왈츠는 정말 제가 배워보니까 운동도 되고 또 둘이서 하니까 또 음악이 좋잖아요, 왈츠는. <laughs> 그래서 정말 할만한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잘 호흡이 맞아야죠. 남녀가. 한 사람이 너무 잘하고 한 사람이 너무 못하면 또 할 수도 없더라고요. 예. 서로가 노력해야 되고 연습도 해야 되고 그러는 곡이었던 것 같아요. 하다가 조금 제가 중단해서 정말 아쉬운 점이 있는데, 자, 이 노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아시죠? 친한 친구하고 함께 댄스를 했는데 테네시 월츠에 맞춰서 그 옛 친구를 소개해 주니, 애인을 소개해 주니 그 애인하고 <laughs> 함께 춤을 추는 동안 같이 마음이 통했었는지 그 친구가 내 애인을 빼앗아갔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날 밤에 테네시 월츠를 기억하면 너무너무 슬퍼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많은 걸 잃었는지, 내 애인도 있고 친구도 잃은 거죠. <laughs> 그래서 사람과의 너무 믿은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건 스토리죠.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자, 앞으로 가볼게요. 자, 보시면 아래 악보를 보실게요. 4분의 3박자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게 맞추죠. 그런데 보시면 2분 음표 있고 8분 쉼표가 있고 I was는 8분 음표 하나일 때 이 두 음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악보를 다시 위로 올라가시면 I was dancing 했죠? 그 다음도 with my도 똑같이 8분 16분 음표죠. With my darling 똑같아요. 그 다음도 또 8분 쉼표하고 to the가 또 16. To the Tennessee 여기 발음할 때 발성할 때도 그렇고 테니 너무 테네시 하지 말고 니와 네 가깝게 to the Tennessee 이런 정도의 볼륨과 바이브레이션을 꼭 주셔요. 안 되시더라도 연습해서 sea world 월츠를 살짝 위에서 bend sea world 이렇게 world 이겁니다. 다시 할까요? 하나, 둘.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이거죠. 쉬운 것 같아도요. 이런 노래는 특히 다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할까요? 하나, 둘. I was dancing. 여기 제가 이분음표 약간의 바이브레이션. I was dancing 이게 아니죠. 하나, 둘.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제가 치고 나와요. To the Tennessee. 이거 볼륨. 발성, 바이브레이션. Tennessee 이게 아니죠. Tennessee Waltz. 자, 이 부분을 앞으로도 많이 나올 텐데요. 이 16분음표를 조금 더 경쾌하게 짧고 약하게 하세요. 네. 나는 춤을 추었어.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when an old friend I happened to see. When an old friend I happen. 악보로 하면요. 다 4분음표. When an old friend I happen 이거거든요. 리듬감 있게 발성도 When an old friend I happen I와 해를 8분음표를 하시면 좋습니다. I happen 숨쉬고 to see. 네, 월츠를 둥근둥한 내 옛 친구에게 지금 어떤 일이 생겼어요? 우연히 내 친구를 만나게 됐다 이거죠. 그런데 옛 친구를 우연히 만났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을까요? 내가 소개를 해줬다 이거죠. 여기에 인트로 앞에 I를 한번 하면서 할까요? 자, 한번 거기까지 다시 한번 하시고. When an old friend, when an old friend I happen to see. 하나, 둘. I introduced her to my lover, and while they were dancing, 1절에서 나온 거하고 똑같이 그런 발성과 그런 리듬으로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하면 introduced 아랫줄 끝에 두 박자 반인데 그냥 아예 안 하고 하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Introduced her 약간 드 발음이 허로 되면서 터처럼 됩니다. 하나, 둘. Introduced her 허에다가 약간 바이브레이션. Introduced her to my loved one, loved one, to my loved one. 허와 one에 약간의 바이브레이션 꼭 주세고 살짝 머리를 들듯이 발성을 하세요. Introduced her 들었죠? To my loved one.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두성 발성. N, N, Y, Y를 Y를 우와 우와. And while they were dancing, dancing 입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 Introduced her, introduced her to my loved one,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sweetheart from me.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My 살짝 끌어올려서 my friend stole, 여기도요 점사분으로 해서 my를 짧게 my friend stole 어이, my sweetheart from me, sweetheart from me 이렇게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My friend stole 어이, my sweetheart from me, sweetheart from me. 이게 제일 정석인 것 같습니다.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이 왈츠는 세 박자니까 꼭 세 박자까지 끝까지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내가 이게 춤추는 동안 내 친구는 나의 애인을 빼앗아갔어요. <laughs> 소개를 했더니 춤을 추면서 꼭 빼앗아갔다는 것보다는 그렇게 된 거겠죠, 뭐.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자, 후렴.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자, 여기는 테네시라는 이 스펠링을 제대로 했는데 아까 제목에서는 좀 틀렸네요. 자, I remember 할 때 R 발음을 미리 굴리시면서 뭐를 아까처럼 두성 발성 좀 크게 하시고요. 꼭 바이브레이션을 주셔요. I remember 이렇게 뭐 이렇게 생목을 하지 마시고 I remember the night, the night. the를 할 때 the night 하지 말고 the night 이렇게 the night and the 이 and를 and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전팔분의 16분 and the Tennessee Waltz, Tennessee Waltz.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I remember 합니다. 하나, 둘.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네, 얼마나 제가 그날 밤 그 테니스 월츠를 트는 걸 기억해보면 내가 얼마나 많은 걸 잃었는가. Now I know 할 때는 말하는 것처럼 하셔도 좋습니다. Now I know 이거보다는 Now I know just how much I, 이 much가 짧게 much I 이걸 much I 이거보다는 much I have lost. Lost 세 박 lost 그렇죠. 오케이. I remember부터 하나, 두성 발성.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자, 1절에서 한 것처럼 똑같은 리듬입니다. 두 박자 반치고 모든 게 16분음표. 하나, 둘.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오케이. 이제 이 노래 전체적인 거 아주 꽉 잡으셨죠? 16분음표와 my와 darling의 점사분음표를 좀 바이브레이션. Yes, I lost my 이거보다 my little darling 이거랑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이거 틀리죠? 꼭 발음을 안으로 동그랗게 하면서 점사분음표에 약간 바이브레이션을 주고 그리고 뒤에 The night they were playing 할 때는 약간의 두성 발성을 쫙 해서 바이브레이션을 크게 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애인도 잃고 <laughs> 그 춤을 추는 그날 밤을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다 이거죠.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오케이, 다시 한번.
하나, 둘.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제가 끝에를 좀 다르게 했죠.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너무 재미없어서요. 끝에를 좀 올립니다. Tennessee Waltz. 우리는 이제 팝송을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많이 배우고 많이 이제 습득이 됐으므로 이 정도는 애드립으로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중간에 이제 간주가 좀 길습니다. 간주가 길 때 여러분 운동 삼아 몸을 좀 움직여 보실게요. 자, 그리고 후렴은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The beautiful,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팔을 쭉쭉 뻗으면서 왈츠하는 것처럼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손도 올리고 하나, 둘, two step처럼. 자, 후렴 두성반성 멋지게 해보실까요? 하나, 둘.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하나, 둘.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제가 우리 그 클래스에 댄스를 오래 하신 화요일 날 3위 클래스에 계신 남학생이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이 노래를 왈츠를 추는 장면으로 쇼츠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